그래서 가끔 오야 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K5 신형을 리뷰해보도록 할 건데, 이 차량은 우리 유라님께서 차량 협찬해 주셨습니다. 협찬해 주신 유라님 감사합니다. 형님들 일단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퀄리티는 트렁크 쪽이 약간 떨어진 느낌이 들어요. 약간 라이트 쪽에 뭔가 노란색이 약간 산티나죠? 그냥 그런 느낌 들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일단 라이트 잘 나오고 뭐 그러니까 일단 형님들 한번 뚜껑 한번 다 열어보겠습니다. 뚜껑을 열어. 이거는 형님들 트렁크랑 본네트가 안 열리네요. 엔진 안 볼 수가 없어. 실내도 약간 뚫려있네. 엔진 없네. 약간 이런 식으로 퀄리티는 약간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은 저는 계기판만 잘 보면 되지라는 생각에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데이터로. 자, 앞자리. 계기판도 역시 <laughs> 다 안 움직이네요. 그래서 사진 있을 때부터 봤는데 역시 안 움직입니다. 일단 실내는 한번 문 닫아서 보고, 자, 실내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현실을 잘 구현해놨고, 색깔, 혹시 시트 색깔 바뀌나 보겠습니다. 시트 색깔, 오, 시트 색깔 바뀌네요. 시트 색깔은 일단 <laughs> 빨간색, 이건 좀 아니고, 예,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이 색깔 화이트 해놓겠습니다. 비슷한 색깔하고 일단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K5 딱 적혀있고 괜찮네요. 뒷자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뒷자리를 타봤을 때 딱 알성맞춤한 것 같습니다. 역시 아반떼보다는 조금은 더 큰 느낌 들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빡이 잘 작동하나? 깜빡이는 백미러에서만 나오고 뒤에 나오고 앞에는 안 나오고, 헤드라이트 잘 켜지고요. 자, 튜닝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튜닝 옵션은 다 풀 튜닝 다 해놨고 제가 다 되는 걸로 확인되고, 썬팅도 하면은 썬팅은 또 라이트가 또 바뀌네요. 뒤에까지 싹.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하거나 아예 안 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하니까 안 하겠습니다. 전 착하게 살기 때문에. 자, 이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실밥 있는데 타이어에? 타이어 실밥 터졌습니다. 벌써? 아닌가? 그거네. 새거. 자, 한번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트, 어휴, 주의. 네, 카리뷰에서는 아시죠? 도로교통법을 준수한다는 거 형님들. 자, 한번 도로를 달려보겠습니다. 자, 신호 바뀐 대로 바로 풀악셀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도는 그나마 조금 가속은 조금 중간 정도라 생각 들고요. 자, 첫 번째 앞에 가면 국룰 있죠. 국룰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이게 못 맞추는 만큼 코너링이 약간 약해 보이거든요. 코너링이 약간 하자가 있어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코너링 지나갔고요. 계속 직진해 보겠습니다. 오, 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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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가 많이 <laughs> 미끄러지네요, 형님들. 차가 많이 핸들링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이 차 타다가는 망간에 바로 사망할 수도 있다는 생각 들고요. 자, 코너링 한 번 더. 오, 야, 오, 오. 아니, 빌린 건데. 아, 수리해서 드려야겠네. <laughs> 수리해서 드리면 되니까 뭐. 자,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진짜 두 번째 코너링입니다. 오야, 좀 깊네요. 자, 브레이크 안 잡으려 했는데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국룰 시행하겠습니다. 자, 터널에서 배기음 한번 타임 들어주시죠. 자, 터널 끝에서 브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거의 끝인데 여기죠? 몇 번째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 일곱 번째 칸입니다. 저번에 제일 끝에 있는 차가 티코였는데 티코보단 좀 약간 좀 빨리 잡히네요. 아반떼는 바로 잡히던데. 일단 일곱 번째 칸이었습니다, 형님들. 브레이크는 좀 많이 안 좋다. 코너링이랑 브레이크 안 좋다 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자, 세 번째 코너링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한 200 정도에서 꺾음. 오야, 오, 오, 어우씨, 이거 어떻게 나오죠, 형님들? 형님들, 오메, 위험합니다. 아, 나. 아, 주행 리뷰 했는데 이 K5는 주행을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주행 리뷰 여기까지 하고 가서 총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들, 자, 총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종 평가는 K5 신형인데 코너링이 별로다 라는 단점이 있고요. 일단은 속도는 그나마 가속은 잘 붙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도 약간 중간 정도. 브레이크는 솔직히 생각보다 안 멈춰요. 그리고 차 색깔은 이제 밖에는 다 바꿀 수 있는 게 정상이고, 안에 시트 색상 바꿀 수 있는 것도 장점이다 생각하고요. 총평가 드리자면은 이 차는 솔직히 이 차 살 바에 아반타입니다. 그렇게 평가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K5 신형 리뷰였고요. 차를 빌려준 우리 협찬해준 유라님 감사합니다. 유라님 감사하고요. 네, 형님들 여기까지 K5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